패치 전은 말롱큐브, 패치 전은 누가 뭐라 해도 말롱큐브죠. 야미. 형 누나들 할롱. 오늘 영상은 11월 8일 패치 전 해야 할 일 정리 영상입니다. 먼저 대지의 프리미엄 14일 출석 후 판매 종료.
해자 상품이니 아직 구매를 안 하신 분이 계시다면 구매를 해주세요.
장인의 7일 출석 후 종료. 대지의 주화 획득 미션 종료. 빵시기형의 특별 의뢰 2탄 종료. 몰락자의 은신처 버닝 핫타임 종료. 길드보스 소환 브레드맨 빵시기형 종료.
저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빵시기형의 등장이 종료되고 다시 보물사냥꾼이 등장합니다.
잠재력 개방 시즌 패스 종료. 부스팅 서버, 부스팅 시즌 패스 어메이징 종료.
우편함에 가시면 토벌의 전장 시즌 종료 기념으로 소환권과 아이템이 있으니 꼭 받아주세요. 트로피로는 기공 1, 방어력 2를 올릴 수 있는 기간제 컬렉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안녕.
끝. 잠깐.
10월 25일에 나온 쿠폰 보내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만관부.
마지막으로 결속의 증명이 종료되니 12시가 되기 전 길드원분들과 큐브 교환 후 상자를 까주세요.
다들 저주받은 강화서 얻으러 가자. 구독과 좋아요는 말롱이 형에게 큰 힘이 됩니다.